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화장실 화장실 하나 개피 피 따길.
오씨.
된다. 두 마리
나온다, 나온다.
끝났고.
끝, 끝, 끝. 나,
지원 좀 해줘. 일 번 정리하고 꿀 쓰자.
확인. 네, 저, 탄수금만.
이게 왜 기절이야?
우리 노란 선 써도 돼. 무리할 필요는 없어.
네, 탄...
출발.
이번에
하나 기절 와줘 이거.
이거
엄마 왜 친 거임?
어, 어, 미친, 뭐야, 이거.
이거는 세트마리라 보일 수도?
핵이다.
푸시하는데? 푸시했다?
다시 아까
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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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핵이야. 어, 레토나 뒤에 폭 가면 됨.
아, 쩐지.
폭 없어.
일로 와봐, 나한테 있어.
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레토나 뒤에 오른쪽 레토나. 하나만 더.
나 힐 좀.
나이스.
잡았어. 가자. 라이딩 한다.
나이스 나이스.
따라갔어.
일반 딸게.
야이 미친 핵쟁이 새끼들.
형.
아, 걔 중요하지. 나이스.
야, 뭐 다 같은 데로 나오냐 얘네는.
아이사!
<laughs> 하나 떨어졌다.
<laughs>
나가 나가. 하나 더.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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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내려온 거 둘, 내려온 거 둘.
셋이야 셋 셋.
하나 기절.
옥상 기절인가 이거?
내 앞에 내 앞에 백오십오.
아니야 아니야 바로 펜스. 펜스 기절이야.
하나 더 기절. 펜스.
옥상 있어?
노, 노란색 옷 있을 텐데.
내 앞에 있는 펜스.
지붕 지붕 이거 확실.
나 오는 거 다 보여줄 수 있어. 내 위에 이백오. 안에 있어. 길리. 살린다.
어, 화염병.
야, 째고 있다 켈리.
어?
던졌어요.
저기 둘인데? 길리 말고.
저 라스트 아님?
야 끝났어. 한지 끝났어.
아, 길리.
노란 옷, 노란 옷.
창고 끝 창고 끝.
오른쪽 오른쪽 끝 아님?
어 맞아.
얘 핵임 얘 핵임. 나이스.
그만.
고.
아, 아, 미친. 아.
베란다. 아니, 살리지 말고.
내려왔다, 일 층. 딸피. 하나 기절. 내려도 하나 기절. 사사야, 사사.
아니야, 이거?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있었는데.
창고, 창고, 창고 안에.
아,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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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답 있어, 철답 있어.
확인 확인.
잠깐만.
철탑에 있다고?
내 철답 있어.
기절, 사사 기절.
세우는 거.
일 번 기절. 어, 찍으러 가던 거 기절이다. 돌사.
내 앞에.
끝, 끝, 끝.
와씨.
거기 너무 간 거 아니야? 이 번 사실?
가봐. 잠깐만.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맞아, 이 새끼야.
우리처럼 일단 화장실에 있어. 화장실 아니면 중앙 통로에 있어. 둘 중 하나야. 근데 내가 들었을 땐 화장실이었어. 우리 움직이는 동안 빠진 거 모르고.
나 화염병 있긴 하거든요?
째줄까? 끝. 통로 끝을 째줄까 내가?
야, 그 뒤에 단차 때.
나이스.
아, 살 바로 살려.
조용히 살려야 돼. 라스트 하나. 형, 형. 형, 형, 똥지로 돌아봐. 노란색 돌아봐, 지금 바로.
노란선? 아.
아, 돌지마, 돌지마. 지붕 타, 지붕 타, 지붕 타. 담벼락 밖에 있어. 저거 보이지?
아, 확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지렸다.